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손앤이한의원장 인입니다. 오늘은 요통에 대해서 강의하고자 합니다. 사람과 동물의 차이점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사람은 불을 사용할 수 있고 도구를 사용할 수 있고 뭐 이런 것들도 답이 되겠습니다만은, 사람과 동물의 차이는 사람은 직립으로 이렇게 보행하고 있는 겁니다. 직립으로 서서. 근데 이렇게 직립하고 있으면은 동물에 이렇게 있는 자세랑 달리 직립에 있으면은 계속 중력을 받습니다. 지구 밑에서, 지구 중심에서 빨아 잡아당기는 힘, 이 중력의 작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사람, 음, 요통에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중력에 의해서도 허리가 자꾸 약해지고 요추가 자꾸 이렇게 협착이 되면서 신경이 누르고 허리, 엉치, 다리로 당기고 저리고 아프게 될 가능성이 되게 많습니다. 거기에다가 오래 앉아 있거나 잘못된 자세, 짝다리를 짚고 있다든지 다리를 벌리고 있다든지 여러 가지 잘못된 자세로 인해서 요통이 생기게 됩니다. 요통이 왔을 때 여러 부위가 등이 약간 허리 등 부위가 아플 수도 있고 여기 중심 척추뼈가 아플 수도 있고 환도, 어머님들 환도 선다 하죠. 엉치가 이렇게 아플 수도 있고 다리가 당길 수도 있는데 다리가 이쪽으로 이렇게 오금쪽으로 당길 수도 있고 옆으로 이렇게 당길 수도 있고 또 안쪽으로 당길 수도 있고, 이제 경락에 대해서 당기는 거는 이제 침을 맞는다든지 여러 가지 물리치료를 한다든지 해당 사항이 있겠지만은 가장 중요한 요법들 몇 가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허리가 아플 때는 침대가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우리 딱딱한 바닥이나 그냥 매트, 요가 매트를 깐 상태에서 허리가 아플 때는 눕기도 어렵지만은 이렇게 다리를 세우고, 오늘 제가 테니스 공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테니스 공이 없습니다. 이 제 주먹이 테니스 공이라고 생각하시고 다른 야구공이나 골프공 이런 건 안 됩니다. 테니스 공이 가장 좋은데 아픈 허리 부위에다가 집어넣습니다. 테니스 공을. 그리고 나서 편안하게 중력으로 자기 몸의 하중으로 그냥 편안하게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어느 정도가 좋으냐 하면은 오 분에서 십 분이 적당합니다. 이 엉치가 아프면은 엉치에다가 이 테니스 공을 집어넣고 편안하게 이렇게 이때는 다리를 내려놓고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이 테니스 공의 요법은 테니스 공을 아픈 통증 부위에다가 집어넣으면서 그 부분에 혈액이 순환이 되지 않기 때문에 허혈성 압박이라는 전문 용어인데 그 허혈성 압박 때문에 통증이 치료가 됩니다. 그리고 급격, 급격하게 허리가 아플 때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찜질은, 주로 하는 찜질은 뜨거운 찜질을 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뜨거운 찜질을 할수록 요통이 급격하게 왔는데 여기에 근막이라든지 근육, 힘줄, 신경 이런 것들이 다 염증이 생기고 열이 생기기 쉬운데 심부에 얼음찜질을 해야 됩니다. 다리가 삐었을 때도 당연히 얼음찜질을 하는 것처럼 요통이 급격하게 왔을 때는 얼음찜질을 하는데 얼음을 밑에다가 충분히 대고 수건을 깔고 아픈 허리 부위에다가 대고 이렇게 또 누워있으면 됩니다. 얼음찜질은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시간이 가장 중요한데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사이를 해야 심부까지 차가운 기운이 들어가서 염증을 없애주고 통증을 막아줍니다. 의사들이 제일 많이 쓰는 통증을 줄여주는 게 스테로이드 주사인데, 일명 뼈주사인데, 허리에 직접 놓는 이 뼈주사인데, 이 뼈주사 한 방 맞는 거랑 얼음찜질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일 회 하는 거랑 똑같은 효과, 통증의 효과를, 통증 제거의 효과를 주니까요. 그리고 요통이 생기면은 필연적으로 요통이 점점 심해지면은 엉치 다리로 내려가게 되는데, 이 디스크 이상근을 스트레칭하는 운동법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편안하게 누워서 다리를 세운 채로, 무릎을 세운 채로 다리를 한쪽으로 이렇게 꼬, 꼬웁니다. 다리를 꼬우고, 꼬, 꼬운 다리가 아니고 원래 있는 이 지금 왼쪽 무릎을 이렇게 잡아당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십 초를 잡아당기는데 뻣뻣하고 당기는 부위가 여기여야 됩니다. 여기가 디스크 이상근입니다. 이렇게 하고 쉽니다. 다시 반대로 다리를 꼬우고 오른쪽 무릎을 잡아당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머리는 약간 덜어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일 회 하고 나서 일 분 정도 쉽니다. 일 분 정도 쉬고 나서 다시 교대로 이게 한 세트를 한 거죠. 그렇게 해서 오 세트 내지 열 세트를 하루에 한 번씩 하게 되면은 허리가 되게 좋아집니다. 평소에 허리가 안 좋으신 분도 꾸준히 하시면 좋습니다. 근데 급격한 요통이 낫고 나, 났는데도 계속 얼음찜질을 하면은 허리가 차게 돼서 나중에는 만성적인 허리병이 될 수 있으니까 얼음찜질만은 급격한 요통이 사라지면 그만하셔야 됩니다. 그때부터는 다시 따뜻한 찜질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요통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